예은 씨와 이제 엘키 씨의 구십팔 년 팔월 십일.
두 분? 네.
네.
와, 제가 팔월 구일.
구 일.
어, 어떻게 알아요?
공부했어요.
아, 그래요?
야, 고맙다. 아, 공부해주고. 맞아.
어.
열심히 한다.
아, 일단은 별명이 짱예. 이거 뭐예요?
아, 제가 장예은인데 사람들이 저를 짱예야, 짱예야 이렇게.
음, 아, 그래서.
아,
음.
뭐 그 안에는 짱 예쁘다도 뭐 좀 들어
근데 특별한 그건 없어요. 아, 막.
맞아.
있습니까?
짱예, 짱 예뻐 이거.
아, 감사합니다.
아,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것도 뭐예요? 이거 대홍단 감자는 뭔지 한번 보고 싶은데, 대홍단
그렇지.
대형명 감자.
감자?
제가 모르는 세상의 이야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여행조차 할 수 없는 나라잖아요.
아, 그래요? 응.
어, 어디, 어디?
네네.
북한이요.
어, 어,
네, 그래서 이제 만나러 갑니다라든지, 네, <laughs> 모란봉 클럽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아, 네. 이만감. 네. 아, 그래, 아, 그런 걸 좋아해요?
네, 네, 그래서 그거 보다가 많이 알게 돼가지고, 네,
대박. 어. 음.
어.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요?
어, 오케이. 자.
어, 네.
이, 이.
어,
여긴 다 이거를 시작해.
네.
근데 잠깐만요.
동글동글 왕감자 대홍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다 먹겠죠. 냐하, 여기 너무 높아. 감자 감자 와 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못 다 먹겠죠.
아.